사무엘상 2장 22절부터 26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엘리 제사장과 그의 아들들의 악행을 보여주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엘리는 아들들의 죄악을 방치하였습니다. 22절 말씀 보면요. 엘리 제사장은 아들들이 성소에서 행하는 여호와를 멸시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성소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악행을 저지른 것도 들었습니다. 이것은 성소를 이방인의 신전처럼 만드는 행동입니다. 이방인의 신전에서는 신전에 수종드는 여인들과 그런 악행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걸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이방 신전의 제사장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을 하는 거죠. 그걸 들으면 대제사장은 도의적 책임이 있잖아요. 그리고 아들들이니까 이걸 가만히 놔두면 안 되거든요. 이건 징계감이죠. 완전히 그 성전에서 사역에서 제외시켜버리고 그리고 벌을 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아들들의 악행을 들었을 때 말로 타일렀어요. 아들들에게 아버지의 요구사항을 전달했어요. 거기 말씀 보면 23절 말씀에 22절에 악행을 들었으면 23절 말씀이 아주 크게 꾸짖었다고 표현이 돼야 돼요. 그런데 이르러 이르되 말로 이제 말을 한 거죠. 말로 타일, 조금 소리 높여가지고 말로 타일른 거예요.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거잖아요. 넘어가는 거예요. 아버지는 이러한 아들들의 악행을 더 이상 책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더 이상 반응하지 않은 거예요. 않고 그냥 그렇게 말하고 나서 그냥 끝난 거죠. 이러한 반응을 하는 이유가 거기 나와 있습니다. 거기 그 말씀 보면요. 그 25절 말씀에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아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라. 개역성경에는 작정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어요. 죽이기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니까 이 아들들이 더 무감각하게 이제 그 악행을 그냥 행동하는 것을 계속 그냥 유지하는 겁니다. 로마서 1장 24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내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 중에 유기, 내버려 두시는 심판이 있어요. 죄 가운데서 내버려 두세요. 그래서 죄악을 쌓아서 심판을 받을 때 변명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 자기 죄를 인정을 할 줄 알아야 이제 심판받는 사람이 제대로 받는데 나는 억울합니다. 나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는데요. 이런 말을 못하게 죄악을 차곡차곡 쌓을 수 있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마음에 느끼지도 못하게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그건 완전히 하나님께서 이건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을 때만 일어난 일들입니다. 근데 이 아들들이 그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 계획에 들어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쌓였거든요. 한두 번 한 것이 아니에요. 한두 번. 계속적으로 그냥 쉽게 쉽게 제사 지낼 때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자기들이 먼저 뚝딱뚝딱 먹는 것도 그냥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먹고요. 그것 자체를 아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주저주저 하지 않고 그냥 매일 그냥 밥 먹듯이 행동을 하게 되고, 또 성소를 더럽히고 하는 이러한 일들을 계속 해가는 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유기하신 거예요. 내버려 두신 거예요. 심판하시려고요. 하나님의 심판은 먼저 내버려 두심입니다. 내버려 두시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한 부분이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참 성도인 교회를 다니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분인데도 불구하고 죄를 범하는 것을 쉽게 쉽게 생각하고 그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뻔뻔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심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무엘은 자라면서 은총을 받았다. 아주 대조적으로 26절에 사무엘이 나옵니다. 점점 자라면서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았더라. 은총 받았다는 말은요, 사람들에게 호감, 칭찬, 사랑받는 걸 말합니다. 사랑을 받는데 점점 자라면서 자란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들이 사랑을 받아요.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들에게 호감을 입어요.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들이 그 사무엘을 아주 좋아하는 거예요. 더욱더 좋아. 날마다 작년보다 금년 더 좋아하고 금년보다 내년 더 좋아 이러는 거죠. 근데 이것이 먼저 하나님께 그런 사랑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더 날이 갈수록 더 하나님께서 더 사랑해 주시는 그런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그렇게 성장하는데 대조적으로 그 엘리의 아들들은 날마다 날마다 죄를 쌓고 삽니다. 그리고 엘리도 마찬가지죠. 제사장으로서 죄를 쌓고 사는데 죄를 범하는 자녀들을 징계하거나 벌을 크게 내리지 아니하고 그냥 방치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날마다 사람들을 실망시키고 시험에 들게 하는 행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나이를 먹을수록 하나님께 더 사랑을 받고 사람들에게도 더욱 사랑을 받는 그런 영성을 유지했습니다. 성도는 오늘은 어제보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을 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 하루가 돼야 됩니다. 어제보다 더 하나님께 사랑받는 하루. 그래야 하나님의 복이 함께 하시는 거죠. 그러나 날마다 날마다 더 죄를 쌓으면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보면서 굉장히 짜증을 내고 그리고 불편하고 사람들을 시험 들게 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면서 오늘이 어제보다 더 하나님께 사랑받고 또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받는 하루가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